안녕하세요. 꾸마티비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로스쿨별 변호사 시험 합격률 베스트 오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제십사 회 변호사 시험 기준으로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오 위는 성균관대학교입니다. 백오십구 명 응시, 백십일 명 합격으로 합격률은 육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사 위는 연세대학교입니다. 백육십오 명 응시, 백십육 명 합격, 합격률 칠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삼 위는 중앙대학교입니다. 오십육 명 응시, 마흔한 명 합격으로 합격률은 칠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이 위는 고려대학교입니다. 백오십오 명 응시, 백십칠 명 합격, 합격률 칠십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서울대학교입니다. 백칠십삼 명 응시, 백오십 명 합격으로 압도적인 합격률 팔십육 점 칠 퍼센트를 자랑합니다. 참고로 졸업자 누적 합격률은 성균관대가 구십삼 점 이 퍼센트, 연세대가 구십삼 점 팔 퍼센트, 고려대가 구십사 점 일 퍼센트, 서울대가 구십육 퍼센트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제십사 회 변호사 시험은 전체 합격률이 오십이 점 이팔 퍼센트, 응시자 수는 역대 최대 삼천삼백삼십육 명이었지만 합격자 수는 천칠백사십사 명으로 소폭 감소했습니다. 지금까지 꾸마티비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